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염려를 이겨야 사명이 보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래전에 나온 책 중에 우리 기도의 대부분은 하늘나라에서 잡동사니 우편물처럼 취급당합니다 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이 쓰셨는데 이 책에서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90% 이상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간구하지만 응답을 받지 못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잘못된 동기로 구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해 주셔야 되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 아닌데 우리는 하나님께 이것 해주세요, 저것 해주세요 요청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드리는 대부분의 기도는 개봉되지 못한 채 천국에 쌓여있는 그런 우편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한 번쯤 생각해 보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종류의 기도가 나오지요. 먼저 이방인의 기도가 나옵니다. 31절 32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경제적인 문제지요. 한마디로 돈 문제입니다. 물질적인 것을 염려하여 구하는 기도는 이방인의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도 성도들은 이방인들처럼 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두 알고 계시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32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의 생각과 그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의 머리카락까지도 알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본문은 산상수훈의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말씀이죠. 본문에 보면 염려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옵니다. 2000년 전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했다는 것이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사람들은 여전히 어떤 것을 먹고 살 것인가 염려합니다. 그래서 늘 염려하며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살아갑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이처럼 시대가 변하고 발전한 사회 속에 살아도 사람들은 염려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먼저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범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불안하지요. 두 번째, 사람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약합니다. 그 약함을 만회하기 위해서 악합니다. 악하기 때문에 욕망이 생기고 욕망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염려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점점 복잡해지고 빨리 변하지요. 예측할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이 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염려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만성적인 불안에 시달립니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염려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염려하고 불안해합니다. 염려는 영적 생활에도 부정적 영향을 끼칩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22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은 듣긴 들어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을 못하는 자들이 바로 가시떨기에 씨 뿌림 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가로막아요. 결실하지 못하게 합니다. 염려가 가득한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말씀에 마음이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자리 잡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 일상 속에서 늘 마주하는 주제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와 같은 고민을 했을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 염려의 문제는 우리를 자유롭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생각합니다.
요즘은 무엇을 먹으면 오래 사는가 생각을 하죠. 이렇게 사람들은 먹는 것을 늘 생각하며 삽니다. 의학이 발달하여서 사람들의 수명이 길어졌어요. 사람의 수명이 길어짐에 따라서 염려가 줄었습니까? 오히려 염려가 늘어났습니다. 염려하는 세월이 길어졌습니다. 마태복음 6장 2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염려는 무익하죠. 염려거리를 끌어안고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염려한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는 것은 아니거든요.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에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려를 던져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염려를 오래 가지고 있지 말라 의미입니다. 염려거리는 분석의 대상이 아니에요. 맡기름의 대상인 것이죠. 본문 마태복음 6장 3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오늘 받은 은혜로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아무리 많이 쌓여 있어도 오늘 하루 그것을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일용할 양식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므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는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만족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면 됩니다. 염려 가운데 빠지면 최악의 상황을 상상합니다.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에 맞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십니다. 본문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합니다. 염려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염려하면 삶의 집중력을 잃어버립니다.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삶의 방향을 놓치게 돼요. 무엇이 중요한지 알지 못한 채 인생의 에너지를 엉뚱한 곳에 쏟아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염려입니다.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고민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사명을 포기하면 세상의 염려가 우리 안에 물밀듯 밀고 들어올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 것인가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들은 염려하지 않아요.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자족하며 살았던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웠기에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기뻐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